오늘날 예수님 제자는 많지 않으며 칼빈, 루터, 신학, 목사, 교단, 교리의 제자가 많을 뿐입니다. 오늘날 다 자기가 진짜라고 말하지만 진짜라는 결과는 그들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은 열매가 증거해 줄 것입니다. 성경은 명확히 아들은 아버지를 닮듯이 제자는 스승을 닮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사자성어에도 나와 있는 말인데 부전자전, 무전자전이라는 말과 자녀를 보면 부모를 알 수 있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 조상들이 삶을 살면서 터득한 지혜입니다. 반드시 어떤 대상을 계속 보고 듣다 보면 그 보고 듣는 것으로 인한 외적인 열매가 산출됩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는 예수님의 열매, 좋은 열매가 나오며 마귀에게 붙어있는 자는 마귀의 열매, 나쁜 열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말로 기동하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성령 안에서 진리인 성경 말씀에 살 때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반드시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며 부모 아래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부모의 행동, 말들을 보고 듣고 사는 녹음기와 같기 때문에 부모에게 나온 열매가 자녀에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를 닮듯이 반드시 예수님의 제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 안에는 예수님이신 성경 말씀이 살아 움직이기 때문이며 이것이 영적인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여전히 마귀의 삶을 살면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마귀는 열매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나오는 열매는 생명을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었다고 착각 속에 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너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다. 왜냐하면 너희의 열매는 전혀 하나님과 같지 않고 마귀와 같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마귀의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버지가 마귀인 것입니다. 반드시 아들은 아버지와 닮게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부전자전, 무전자전, 가정에서 자녀를 키운 사람이라면 반드시 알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합니다. 아무리 자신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열매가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증거해 줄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은 모든 것이 닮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하나님 말씀이나 제자들 안에서 행하시는 성령님과 성경 말씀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매의 법칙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를 분별하는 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솜씨로 인해 예수님의 제자도 아닌데도 예수님의 제자라고 믿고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결국 맹인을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만이 맹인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만 좋지 않은 영양분과 바꾸어 주지 않으면 나쁜 나무가 되고 좋지 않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쁜 나무가 좋지 않은 열매를 좋은 영양분을 주고 잘 가꾸어 주면 나쁜 나무가 좋은 나무가 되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